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사고 싶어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안달나고 있는 이 카카오라는 주식, 이곳에 대해서 요즘에 댓글들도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지금 사면 될까요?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더 갈까요? <laughs> 어딜 가나요? 뭐 달나라 가나요? 자, 카카오 차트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이 카카오라는 주식을 우리가 보기 전에 뉴스 하나 볼게요. 요것은 5월 24일에 나온 그냥 일반 뭐 경제 뉴스, 뭐 한국경제, 토마토 경제 이런 것들도 아니고 MBC 메인 뉴스에서 나온 것입니다. 잠시 보죠.
요새 유통업계가 물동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해외로 물건을 보낼 배를 구하지 못해서 발을 구르고 있다는데요. 그만큼 해운사들이 역대급 호황을 맞고 있고 정부가 관리하고 있는 국적선사 HMM은 1분기 영업이익이 1조 원을 넘겼다고 합니다.
자, 배는 커지고 운송비는 낮아지고 해운업 최대 호황이라고 합니다. 와, 이런 뉴스가 9시 뉴스에까지 나오면서 이 해운업 투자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고를 갖게 만들죠. 좀 더 이어서 볼게요.
알헤시라스호는 컨테이너 24,000개를 실을 수 있는 24,000 TEU급 세계 최대의 컨테이너 선입니다. 배길이 400m, 수직으로 세우면 파리 에펠탑이나 여의도 63빌딩보다 높습니다. HMM은 지난해 이런 24,000 TEU급 선박 12척을 확보하면서 국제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배가 클수록 많이 실으면서도 운임은 줄일 수 있는 규모의 경제가 실현되기 때문입니다.
해상운송에서의 가장 큰 것.
자, 배가 점점 커지고 에펠탑보다 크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가 커지면 운임비가 이제 떨어지게 된다. 긍정적인 부분이죠.
이런 초대형 선박을 앞세워 HMM은 올해 1분기 영업이익 1조 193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자, 9시 뉴스에까지 HMM은 1조가 넘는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전체 영업이익을 뛰어넘는 건 물론 전신 현대상선 시절을 포함해도 분기 최대 실적입니다. 만년 적자 기업이 국가 대표 기업으로 환골탈태한 겁니다.
H&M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뉴스가 나왔을 때가 5월 24일이네요. 자, 이 부분입니다. 여기 체크를 하고 사상 최대 실적, 국가 대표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다. 호황이다. 사고 싶다. 그죠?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저 뉴스를 보면은 H&M 종목을 검색을 해봤겠죠. 그런데 야, 치고 올라가고 이 종목 거의 달나라 가겠구나. 뭐 이 종목 거의 뭐 화성 가겠구나. 거의 뭐 일론 머스크보다 화성을 더 빨리 갈 것 같은 느낌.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또 오릅니다. 야, 이러면 사야 되겠다. 또 오른다. 그래서 또 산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 그 다음날에 또 오른다. 산 사람도 있을 것이고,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안 되겠다. 나 빼고 이제 올라간다. 이제는 나도 화성 같이 가자. 탑승을 하죠. 또 올라가고, 그죠? 신고가 세우고 5만원 round figure까지 오고 또 탑승을 하죠. 자, 그 다음에 무너지고 지금 이렇게 조정으로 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기에는 크게는 세 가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H&M이나 해운업에 대해서 지금까지 좋았던 것이 아니라 앞으로 더 좋을 것인가에 대한 공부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 주가라는 것은 기대감으로 움직이고 미래의 가치를 미리 땡겼습니다. 불과 몇 달, 1년 이내까지만 좋을 것이다 라고 하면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으면 이미 미리 그 상승분을 다 땡겨 쓴다라는 거죠. 5년, 10년, 20년 동안 계속 좋다. 그렇다면 또 말이 다른 거고요. 이렇게 단기성이냐 장기성에 대해서 공부가 없었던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격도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드리는 말 중에 하나이죠. 여기서는 매우 단기적으로만 본다면 20일 이동평균선과 거리가 벌어졌고, 여기 주가와 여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거리는 요 정도인데 여기서는 이렇게까지 벌어지죠. 자, 이미 출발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장기 평선인 60선, 120선, 240선과의 거리가 이렇게 다 멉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60일 이동평균선을 한 번도 맞지 않고 20선을 지금 타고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장기 평선을 오랜 기간 동안 안 맞고 올라갔으면 언젠가는 60이 되었던 120이 되었던 이렇게 주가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격도를 좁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그냥 당연한 것이고 당연히 올 미래입니다. 자, 세 번째는 뉴스 발발입니다. 일반 뉴스, 조그만 경제신문의 지면으로 나온 것도 아니고 한 줄로 나온 것도 아니고 무려 메인 뉴스, 8시 뉴스, 9시 뉴스에 나온 것입니다. 전 국민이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주식은 세력이 움직이고 세력은 개미에게 돈을 벌려다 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저렇게 사고 싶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개미가 더 사겠죠. 여기서 더 산단 말이죠. 그러면서 더 올라가면은 개미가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죠? 그것을 안 해준다는 거죠. 세력이. 개미가 과도하게 들어오면 오히려 세력은 여기서 매도를 치고 나갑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입니다. 5월 24일 뉴스 발발 시기 전후로부터 해서 기관 연속 매도, 외국인 연속 매도, 개인은 계속해서 연속으로 매수. 자, 이 부분이 되겠죠. 외국인 기관 나가고 개인은 여기서 이제 사는 거죠. 그럼 여기서 더 올라간다 손 치더라도 여기서 살 것이 아니라 조정 다음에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여기가 아니라 지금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개미들은 여기서는 사도 여기서는 못 산단 말이죠. 좀 과거로 봐서 여기 급격하게 상승하고 이렇게 조정을 60선까지 이렇게 내려가고 조정을 줄 때는 안 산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야 사죠. 여기서 관심 많이 갖고 여기서 관심 갖고 여기서 관심 가지죠. 자, 요게 뭔가요? 관심 종목 가이드라인이죠. H&M은 예전에 여기서 관심 종목이었죠. 자, 상승할 때는 관심 종목 안 나가다가 60선까지 지지를 받았을 때 관심 종목을 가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시 카카오로 돌아와 볼게요. 이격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5일선과의 이격도도 멀고 20일과의 이격도도 여기 대비 여기가 현저히 커졌습니다. 60일과도 이제 점점 멀어지죠. 여기서는 이렇게 조정을 줄 때는 60이동 평균선과 이렇게 가까이 있죠. 여기도 가까이 있고, 이렇게 내려갈 때는 뭐 했냐는 거죠. 이렇게 내려갈 때는, 이렇게 내려갈 때는, 이렇게 내려갈 때는 관심을 안 가지고, 하지만 여기가 살 때인데, 여기가 매집을 할 곳인데 이렇게 올라가면은 관심을 가진다는 거죠. 이격도가 여기에서 요렇게까지 벌어졌습니다. 언젠가는 이놈을 만날 겁니다. 언젠가는 이놈과 이놈이 만날 겁니다. 만난다는 말은 조정, 내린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뉴스 하나 더 볼게요.
최고치를 찍는 등 활황을 보인 한 주였습니다. 이 가운데 코스피 시가총액 3위를 놓고 카카오와 네이버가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카카오가 15일 처음으로 네이버를 제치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이어 시가총액 3위에 올랐지만 다음날 네이버가 다시 탈환했고 다시 하루 만에 카카오가 3위 자리를 차지한 후 3 내지 4조 원의 시가총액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카카오 주가 상승은 카카오뱅크에 대한 유가증권 시장 상장 예비심사 통과와 SM엔터테인먼트 지분 인수 등이 호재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카카오뱅크 상장 이슈 좋습니다. SM 지분 인수 좋습니다. 카카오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가지 사업을 문어발식으로 확장하고 있다. 좋습니다. 다 좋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말들도 나오죠. 카카오가 지금 15만원대, 15만 9천원인데 50만원 간다, 100만원 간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 50만원, 100만원 간다는 것이 지금 여기서 바로 그냥 로켓 타고 바로 올라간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가 3만원이었어요. 여기가 지금 15만원이고 엄청나게 올랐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를 때도 일자로 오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르다가 조정, 오르다가 조정, 오르다가 조정. 이 조정을 거치면서 이제 올라가겠죠. 지금과 같이 상승장이 유지가 된다면 이런 작은 조정만을 거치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몇 개월 이내, 1, 2년 이내 큰 폭락이 온다면 조금 올라가다가 크게 하락을 했다가 또 몇 년 더 걸리고 뭐 30, 50, 100 할 수도 있고요. 그것은 아무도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카카오를 사고 싶다. 그러면 카카오 회사에 대해서 보고서도 하나 읽어보고 미래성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조정 때 사셔야 돼요. 조정 때. 자, 여기서 지금 15만 9천 원인데 16만원, 17만원, 18만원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걸 타고 그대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투자 중수, 고수들은 여기서 안 산다라는 거예요. 올라가면은 이번엔 놓아준다는 거죠. 만약에 이 부분이 이 부분이다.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놓아준다라는 거죠. 안 산다, 안 따라간다라는 거죠. 그 다음 조정 때 여기서 매집을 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산 사람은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5%, 20%까지 내려갑니다. 여기서 산 사람은 괴롭죠. 여기서 사서 이렇게 더 갈 거 생각하고 샀기 때문에, 그죠? 하지만 이렇게 좀 내려오고 조정을 거칠 때 나는 바로 올라갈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매집 사 모아갈 거야 한 사람들은 여기서 뭐 3%, 5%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더 편하죠. 뭐 여기서 산 사람은 마이너스 5%, 6% 조금만 손실을 좀 견디다가 그 기간도 더 짧아지게 되죠. 상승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좀 상승을 이제 즐기고 있겠죠. 이렇게 전체적인 차트를 보고 어디를 타고 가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적어도 여기 노란색 20일 이동평균선과 녹색 60일 이동평균선이 가까워졌을 때 그때가 좋은 조정 가격대입니다. 20일, 60일 만나고 60일, 20일 만나고 이렇게 만나는 지점, 20일 벌어지고 60일 벌어졌다가 여기 20일, 60일 좁아지죠. 자, 이런 부분 20일 벌어지고 60일 벌어졌다가 여기 20일, 60일 만나죠. 이런 지점. 지금 사기에는 늦은 겁니다. 주봉을 한번 볼까요? 자, 주봉에서는 10주선을 지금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빨간색이 10주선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조정을 받을 때는 20주선이고요. 지금 20주선 만나고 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벌어지고 큰 상승이 나는데, 이렇게 벌어졌다면 다시 20주선 언젠간 한번 만나야 될 겁니다. 요거까지 깨버리면 이제 60주선까지 만나야 되고요. 지금 10주선 가도 이격도가 이렇습니다. 이걸 어떻게 사나요? 쉬지 않고 좀 더 가더라도 안 산다라는 거죠. 적어도 10주선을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10주선까지 좀 가까워졌을 때 1차적으로, 20주선 가까워졌을 때 2차 매수, 뭐 60주선 만났을 때 3차 매수, 이런 식으로 안전함을 갖고 매매를 하셔야지, 여기서 사는 것은 도박이라는 거죠. 여기서 사가지고 더 올라가면 행복할까요? 만약에 이번에 카카오를 사가지고 30%, 40% 더 올라가서 좋다 손 치더라도, 성공했다 치더라도 계속해서 이렇게 이격도가 먼 것을 산다면 여기서 더 오르는 것보다 내리는 것이 훨씬 많을 겁니다. 마이너스 수십 프로 장난입니다. 그냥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는 뭐 카카오, 네이버, 뭐 삼성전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우량주 생각을 하시는데, 보시면 차라리 삼성전자는 지금 쉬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이렇게 올라갈 때 막 난리 났었잖아요. 그죠? 삼성전자 사야 된다고 난리 났었잖아요. 그죠? 지금 아무도 그 말 안 하잖아요. 그죠? 차라리 삼성전자 지금 이격도 다 줄였잖아요. 그죠? 여기서 1차 더 내려갈 걸 감안하기 때문에 여기서 1차 더 내려간 다음에 2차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 다음 뭐 현대차 이렇게 올라갈 때 관심 가지지 말고 지금 60일, 20일 이격도 가까워졌잖아요. 그죠? 차라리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도 그렇고 LG전자도 그렇고, 자, 우량주를 보는 분들에게 지금 우량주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격도가 가까워졌을 때 생각을 하라는 거죠. 이렇게 이격도가 멀어졌을 때 생각을 하지 말고. 자, 해서 카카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판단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모든 결정은 이제 본인이 하고 본인이 책임을 지시는 거죠. 좀 그 흥분되는 마음, 나만 놔두고 가는 거 아니야 하는 그 마음을 억누르고 조금 분석을 하고 쉴 때, 쉴 때, 쉴 때, 쉴 때, 쉴 때 노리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